경기도가 지난해와 올해 계곡과 하천 불법 영업 행위에 대한 단속을 벌여 만 천 곳이 넘는 시설물을 철거하고 현재 복구 작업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민들은 계곡 하천 불법 영업 단속을 특별사법경찰단의 최고의 성과로 이 년 연속 꼽았는데요. 이재명 도지사의 불도저식 행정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로 해석됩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경기도가 만 십팔 세 이상 도민 천 명에게 먼저 특별사법경찰단 단속 활동에 대한 평가를 물었습니다. 대체로 잘하고 있다 사십이 퍼센트, 매우 잘하고 있다 이십삼 퍼센트 등 육십오 퍼센트가 잘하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잘못하고 있다는 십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도민들이 뽑은 특사경의 최고 성과는 계곡 하천 불법 점용 단속이 이십삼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지난해에도 이십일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와 이 년 연속 최고 성과로 꼽혔습니다. 십육 퍼센트를 차지한 환경오염 단속이 이 위를 차지했으며 식품범죄와 부동산 단속, 동물보호와 사회복지 비리 단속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특사경은 지금까지 도내 이백사 개 하천과 계곡에서 천오백구십육 개 업소 불법 시설물 만 백육십구 개를 적발했으며 이 가운데 천오백구십삼 개를 철거했습니다. 경기도는 철거 후에 복구 작업에 매진해 현재 구십구 점 이 퍼센트의 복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속 확대가 필요한 부분으로는 환경오염 단속이 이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아 환경오염에 대한 관심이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십사 퍼센트를 차지한 부동산 단속이 이 위를 차지했고 식품범죄 단속이 십삼 퍼센트, 사회복지 비리와 대부업 단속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특사경 활동에 대해 앞으로 더욱 확대하고 강화해야 하느냐는 질문에는 매우 그렇다 사십사 퍼센트를 포함해 팔십육 퍼센트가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활동 강화를 반대하는 의견은 십삼 퍼센트에 그쳐 도민들은 특사경에 보다 강력한 단속을 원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밖에 특사경의 활동이 민생 안전에 도움이 될 것이냐는 질문에 팔십팔 퍼센트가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답변은 지난 이천십팔 년 이십일 퍼센트에서 지난해 팔 퍼센트, 올해는 칠 퍼센트로 해마다 감소하고 있어 특사경 활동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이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번 조사는 경기도가 여론조사기관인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지난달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닷새간 전화 면접 조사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